아니, 누가 넘어간 거예요? 나는 분명히 의리 지켰어요.
진정하세요. 아직 한 표가 남았잖아요. 이 마지막 한 표가 오윤희 씨 운명을 결정짓겠죠.
반대!
이 양반들이 진짜 에이 진짜 에이 아유 정말 이 아유 이게
반대한 사람 대체 누구예요?
투표는 비밀 보장의 원칙 아닌가요?
고맙습니다. 절 이웃으로 받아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 무리 일으키지 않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보, 여보. 아까 천쌤 표정 봤지? 어, 아주 약이 올라 죽더라.
근데 반대가 네 표나 나오는 게 가능해? 대체 누가 배신한 거야?
그러게.
왜요? 단 한 번이라도 우리 로나 안아준 적 있으셨어요? 그저 돈. 돈! 그럼 저 모르는 거 있을 때마다 주저 말고 물어봐도 되죠? 오빠처럼?
아니잖아. 그치? 우리 둘 다 아니면 에이, 주 회장이랑 제니 엄마가 배신한 거네. 거참 사람들 그렇게 안 봤는데 마음이 약해. 물러 터졌어. 씨. 나 운동하고 올게. 아, 우리 엄마한테 안부 전화해.
웃기고 있네.
오빠, 우리 엄마 찾아준다고 했지? 꼭 찾아줘야 돼.
이제 와서 엄마를 왜 찾아? 널 버린 사람인데.
확인해 볼 게 있어서. 엄마가 어떻게 사나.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엄마도 나처럼 불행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엄마도 나처럼 불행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엄마도 나처럼 불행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엄마도 나처럼 불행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심수연 씨, 이렇게 행복하면 곤란하죠.